밥 먹어. 왜 안 먹고 그래? 응? 방울도. 야야야, 미호야, 왜 그래, 왜? 왜 언니한테 승질이야? 밥 먹지. 무슨 많이 먹어? 응. 방울아, 닭가슴살이 없어서 그래? 저녁에 줄게, 저녁. 일단 이거 먹어, 이 녀석아. 노랭아, 노랭아, 아이고, 추워서. 어, 왜 이제 와? 어? 나나, <laughs> 나나야. 아이고, 소리가 또 허옇게 하셨네. 어디서 밥 먹지? 일로 와. 소리가 하얗게 하셨네. 아이고, 노랭이 발자국. 많이 먹어. 봉봉이도 안 오고, 미미도 안 오고, 행운이도 안 오고. 머리 아프네. <clears throat> 일로와. 뭐, 뭐하니? 아이고, 참, 미치겠. 일로와. 일로와, 노랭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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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가지고 다들, 아유. 애기는 어쨌어, 이 녀석아. 왜 맨날 혼자 와? 에.
마도랭이, 아유, 아빠가 인사해야지. 싸우지 말고 잘 놀고 있어. 성질 죽이며 살자. 응. 착하게 살자. <laughs> 여기 있어. 저쪽에 자꾸 오지 말고, 이 녀석아. 여기 있어. 유자야. 유자야. 에휴, 추워서. 에휴. 아유, 춥다. 해 떴다 그래도. 가자, 일로와. 일로와, 빨리. 아유, 굴르지 말고 일어나. 추워, 일로와. 일로와, 빨리. 일로와. 일로와. 밥 먹자. 일로와, 미미야. 아웅. 아웅.